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즐이 bed의 중심에 맞지 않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노즐과 bed와의 이 사이 관계는 end stop과 관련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원래 조립을 하는 키트에는 기본 세팅된 펌웨어에서 중심에 맞도록 되어 있지만 업그레이드를 하는 와중에 end stop이 위치가 조정되거나 아니면 bed 자체의 위치가 달라졌을 때는 이와 같이 노즐이 bed 중심에 맞지 않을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단계, 먼저 마스킹 테이프 혹은 그냥 일반 테이프도 괜찮습니다. 표시를 하기 위해서 마스킹 테이프를 bed 중심 근처에 적당하게 위치를 시킵니다. 다음과 같이 마스킹 테이프를 다 붙이셨다면 다음으로 하실 거는 자를 준비합니다. 자를 가지고 사각형 사각 bed의 모서리, 대각선 모서리를 대고 마스킹 테이프 붙여놓은 곳의 중심에 다음과 같이 선을 X자로 긋습니다. 이렇게 X자로 그으면 가운데 만나는 점이 있는데 바로 이 만나는 점이 bed의 가장 중심, 이상적인 중심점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준비는 끝납니다. 이제 우리가 해줘야 될 것은 bed를 auto home을 하고 나서 중심으로 노즐을 옮긴 다음에 과연 중심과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 노즐에 지금 현재 떨어져 있는 offset 값이 얼마인지를 확인하는 절차만 남았습니다. 이와 같이 LCD 메뉴에서 혹은 호스트 프로그램 내에서 auto home을 끝나고 나면 터미널로 들어갑니다. 저는 OctoPrint라고 하는 거를 사용을 하는데요. Pronterface나 아니면 Repetier 같은 호스트 프로그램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G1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 어디로 가라 라는 것인데, 저는 일단 bed와의 충돌을 좀 없애기 위해서 Z 값을 조금 올렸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니까 G5보다는 한 G1이나 2 정도로 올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Z를 살짝 G1, Z1 정도로 해서 올리고 나서는 bed의 센터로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제 bed 사이즈가 220 by 220이기 때문에 그 절반인 G1, X110, Y110으로 기재하고 Send를 누르면 노즐이 제가 지정한 위치, 그 가장 중심점으로 이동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동을 한 결과를 놓고 보면 정확하게 중심이 아니라 중심으로부터 조금 비껴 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것을 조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서 보면 현재 X 좌표는 우리가 110 그리고 Y도 110을 줬기 때문에 정확하게 110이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중심이 아니죠. 우리는 중심으로 이 메뉴를 눌러서 move를 눌러서 중심으로 이동을 시키면 됩니다. Y도 마찬가지로 move를 눌러서 중심으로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이때 얼마의 값으로 옮기면 정확하게 bed 아까 X 표시한 그 중심으로 맞는지 그 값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X는 115로 갔고 Y는 104로 간 상황이겠죠. 이제 우리는 펌웨어 상에서 offset을 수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현재 여러가지 그 마를린 펌웨어에서 다양한 configuration 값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Configuration 상에서 중간에 보면 xmax position, ymax position, 또 min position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한 번에 찾기 위해서는 x underbar min underbar pos라고 이렇게 검색을 찾기를 해보시면 한두 번 만에 해당 부분이 찾아질 것입니다. 이렇게 찾게 되면 분명히 마이너스 값으로 되어 있는 작은 값, 그리고 xmin, ymin이라고 되어 있는 그 부분이 우리가 손을 대야 될 부분입니다. 다른 거는 절대 손을 대지 마시고요. 이번에 centering에 대해서는 이 두 가지 값만 고쳐주면 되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저를 따라서 그냥 숫자 계산 몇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중심이 110이었죠. 그래서 110이고 그 다음에 센터를 맞췄을 때 위치값이 115이기 때문에 두 개를 빼줍니다. 마찬가지로 Y 값도 같은 방식으로 110에서 아까 옮겨졌을 때 104가 됐었죠. 그래서 그 값을 빼줍니다. 빼서 나온 값 각각을 한번 구해보면요. X 값은 차이가 마이너스 5가 되고요. Y 값은 차이가 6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냥 앞에 있는 숫자 마이너스 37과 마이너스 5, 기존에 있던 마이너스 37에서 마이너스 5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42가 나오고, 같은 방식으로 y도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6을 더해주면 플러스 4가 됩니다. 네, 이제 이렇게 나온 값을 기존에 있던 값으로 대체를, 반대네요. <laughs> 네, 기존에 있는 값을 이렇게 나온 계산된 값으로 대치를 해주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끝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주면 됩니다. 컴파일을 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업로드를 해주면 끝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Auto Home을 눌렀을 때, 그리고 G1, X110, Y110을 눌렀을 때는 정확하게 센터로 가는 희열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베드의 중심과 노즐의 끝이 맞지 않을 때 어떻게 centering을 맞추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